이번 영상은 지구경영을 직접 시민운동으로 실천하고 있는 단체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아름다운 지구마을에 함께 사는 이웃을 돕고 지구마을 환경을 가꾸고 보존하는 지구시민들의 모임인 지구시민연합에서 지구경영TV에 소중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지구시민연합이 진행하는 지구시민운동은 전 세계인이 함께하는 글로벌 캠페인이라고 합니다. 지구시민이 과연 무엇일까요? 궁금해지는데요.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46억 년 전 우주에 처음 생겨나 기적적으로 생명체를 가진 태양계의 유일한 행성 지구. 그 어떤 행성보다도 다른 별들보다도 아름다운 모든 생명체의 터전. 하지만 인간은 지금껏 지구에서 편안한 환경만을 위하여 무분별하게 지구를 훼손하였습니다. 해마다 세계적으로 600만 헥타르가 사막화되고 그곳의 야생동물은 멸종위기에 처했으며 주민들은 작물 재배가 불가능하여 극심한 식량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전세계 기아 인구는 10억 2천만 명. 이는 전세계 인구의 6분의 1. 5초마다 한 명씩 굶주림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구엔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종교, 이념, 경제를 위하여 남을 해치고 죄책감 없이 동정심 없이 그들의 고통을 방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무분별하게 사용한 화석연료는 극지방의 빙하를 녹였고 북극곰들은 멸종위기에 처했습니다. 태평양의 투발루는 평균 고도 2m, 해발 최고점 4m인 섬나라로 해수면 상승으로 국토 대부분이 침몰하여 정부는 국토 포기를 선언하였습니다. 국토가 없어진 주민들은 이웃나라로 이주하길 원했지만 호주 정부는 이 요청을 거절했고 뉴질랜드 정부는 엄격한 이주 조건을 걸었습니다. 선발되지 못한 투발루인은 섬에 남겨져 생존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기후난민, 먼 나라 이야기 같습니까? 투발루는 시작일 뿐입니다. 이 모든 문제는 인간의 욕망이 발생시켰습니다. 이제 지구 환경의 소중함을 공감하는 환경 인성 회복이 필요합니다. 인간이 지구를 중심 삼을 때 공멸이 아닌 공생의 길이 열립니다. 지구와 인간의 조화로움을 회복하고 아름다운 지구촌을 만드는 것이 지구 경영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 지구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세계 시민, 즉 지구시민 교육이 필요합니다. 더 세분화하면 기후 위기 교육, 탄소 중립 교육, 생태 전환 교육, 지구환경 인성 교육, 지구생활 환경 캠페인과 생활 속 친환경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환경 인성 교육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지구시민을 위한 여정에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구경영을 실천하기를 희망하는 단체와 기관, 기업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